그로 인해서 오늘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국가 브랜드를 자랑하는 강소형 선진국의 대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눈부신 국가 발전의 이면에는 한국 개신교의 존재감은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우리 주변에서 교인들이 왜 저 모양이야, 교회는 왜 이렇게 많은가라고 하는 볼멘 소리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교회 신임도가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더 고착된 교회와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 부정적인 인식에 대하여 그 원인 규명과 해결책 제시를 위해서 우리 교회들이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 지금은 우리 교회가 본인의 좌표를 찾아서 회귀해야 하는 중대한 갈림길에 놓여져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한국 사회는 극심한 분열과 무질서 그리고 사회적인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사회가 균형감을 잃고 흔들리는 이유는 그동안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했던 우리 교회가 본인의 기능을 잃어버리고 흔들리는 것과 무관하다고 말할 수 있는지도, 교회가 본인의 좌표를 바로잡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서야 될 대단히 중요한 역사의 변곡점에 우리 교회들이 오늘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교계와 시민사회 리더들로서 우리가 2026년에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면서 이 땅의 회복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덕담을 건네야 되고 축하의 말씀을 드려야 되지만은 고민할 수 있는 의미에서 우리 함께 고민하는 시간에 대한 화두를 좀 던지려고 합니다. 최근 2026년을 전망하는 우리 한국교회 트렌드 2026 보고서를 보면 교회 내부와 외부 모두에서 우리 교회의 사회적인 역할과 공동체성과 공익적 실천이 핵심 트렌드가 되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거룩한 공동체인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세상에 존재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될 책임이 있기에 우리 교회는 세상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누리게 된 많은 축복과 많은 열매를 우리의 사회와 이웃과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의 한국교회는 한국 사회의 제1의 종교가 되었고 소수의 사람이 청빈하게 믿고 모이던 교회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는 힘있는 교회. 오늘 한국 사회에서 우리 교회는 교회의 영향력과 존재감은 대단한 힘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세계 10대 교회 가운데 6개 교회가 우리 한국에 있다고 하니까 우리 한국 교회의 대단한 파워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누구 말대로 우리가 축복받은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신자들은 우리는 선택되었고 거룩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권리가 우리에게 있는 사람들이라고 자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도 하나님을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대단한 privilege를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blessing입니다. 근데 과연 이런 특별한 구원과 이런 놀라운 은총은, 그리고 이런 구별됨의 축복은 우리만을 위한 것일까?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붙잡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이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 사회에서 잘 믿고 잘 가르친다고 인정받는 소위 하나님께서 택해 주신 사람들이라고 자타가 공인하는 사람들이었고, 이와는 대조적으로 세리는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죄인이라고 따돌림을 당하면서 인정받지 못한 그룹의 사람들이었습니다.